자, 오늘은 체력 훈련하러 떠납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어요. 어, 복장이 생각보다 이렇게 두껍진 않아도 어, 편하게 가벼운 복장으로 운동하러 가고 있어요. 제가 가는 곳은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몸이 많이 풀립니다. 어, 그 상태에서 바로 어, 저의 그 컨디셔닝 훈련을 하는 장소인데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오늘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가야죠. 자전거를 들고 걸으셔야 됩니다. 저렇게 막 타고 횡단보도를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자전거 도로 표시가 있는 곳에서만 자전거를 탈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저 그냥 갑니다. 자, 자전거 도로가 인도보다 훨씬 넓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솔직히 거의 인도도 안 다니시고 일로 다니시죠. 어, 그래서 자전거가 특히 사람을 조심히 보면서 다니셔야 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자전거가 또 인도로 이렇게 못 가는 법은 없잖아요. 한 번씩 한 번씩 가주는 센스. 어, 서로 상부상조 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 서로 도우면서 가는 겁니다. 어, 지금부터 제가 한 약 한 시간가량 이렇게 떠들면서 어, 방송 아닌 그 방송을 할 텐데요. 아무튼 즐거운 마음으로 어, 가겠습니다. 저희 이제 꿈의 교회라고 제가 다녔던 교회인데, 지금도 뭐, 지금도 교회에 다니고 나가고 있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한 번도 못 나갔어요. 그래도 인터넷으로 실시간으로 보고 어, 헌금도 계좌이체 했습니다. 어, 여기가 제가 다녔던 교회. 아, 기분이 좋네요. 날씨가 안 추운데 자전거 타니까 어, 예전에 어, 서울에서 어, 자전거 경륜 선수 준비하면서 자전거 탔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
어, 어, 자전거는 이게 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좌회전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안전을 생각해서 좀 참겠습니다. 자, 신호등이 기다리기가 참 힘드네요. 자, 또 파란불에 건너가야 돼요. 자전거를 잠깐 내려놓고 건너가야 됩니다. 어, 좋아요. 이제 봄 냄새가 납니다. 공기 온도가 오늘 십구 도까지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이 봄 냄새가 나요. 이 봄의 냄새는 코로 느끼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느끼는 게 봄의 냄새예요. 봄의 향기. 어, 꽃이 겨울잠을 자서 어, 꽃이 피어나듯이, 또한 뱀들이 땅속에서 나오고 개구리들이 겨울잠에서 깨어나고 곰이 동굴에서 기지개를 펴듯이 인간도 이제 움츠려져 있던 그런 정신과 마음이 깨어나는 시기가 이제 이월 달로 들어서면서, 근데 지금 약간 이상기온 같아요. 완전히 지금 삼월 달 중순 날씨입니다. 이렇게 세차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 어, 또 파란불이네요. 아, 이거 카메라를 촬영하니까 어, 솔선수범을 해야 돼서 어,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저는 가끔 오토바이도 이렇게 걸어서 끌고 가고 그래요. 네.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신호 완벽하게 지키면서 타시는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이 자전거라는 교통수단이 가까운 거리를 좀 빨리 애용하기 위함인데, 이 신호 다 지키다 보면은 상당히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리는 경우도 있고, 어, 아, 저렇게 시-, 횡단보도 잘못 타고 가다가 경찰에서 걸려서 벌금을 냈다는 분은 아직은, 어, 못 봤습니다. 왜냐면 경찰분들도 솔직히 그 법을 잘 모르실 거고, 어, 경찰분들도 자전거 탄다면 그냥 타고 가실 거예요. 너무 귀찮아 가지고. 어, 주위를 잘 둘러보고 안전하게. 제가 얘기했잖아요. 서로 합의하에 융통성 있게 잘 살아야 된다고. 어.
꼭 자전거 도로라고 내 맘대로 어? 거-, 지나가는 사람 치면 안 되고, 또 치-, 그냥 걸어가시더라도 자전거 도로에서 막 자전거한테 위협하셔도 안 되고, 서로 상부상조, 예, 상부상조하면서 살면 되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은 자전거 도로지만 이렇게 자전거 도로 표시가 되어 있는 데는 그냥 자전거 타고 자전거 횡단이 가능합니다. 자, 살벌하게 건너고 있습니다. 야, 이 안에 무슨 자전거 연습장 같은 게 있네요. 아, 자전거 연습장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조심. 자, 여기 보면 뭐 자전거 연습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휴, 휴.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다운힐. 와우, 완벽한 다운힐이었습니다. 와, 죽이네요. 또 자전거는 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도로에 최갓길로 지나갈 수 있는 자격이 있죠. 대신 완전히 도로 쪽으로, 인도 쪽으로 좀 붙어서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어, 자, 이 길이 안 좋다 보니까 상당히 거리가 있게 느껴지는데 한, 한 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도로가 안 좋다 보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시내 주행을, 어, 십 킬로미터 하는 거랑 고속주행을 거의 뭐 삼십 킬로미터 하는 거랑 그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요. 시간 차이가. 이것처럼 자전거도 이렇게 안 좋은 길로 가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어, 로드 자전거로는 이런 길을 갔다가는 바로 펑크 나거나 차체에 무리가 갑니다. 이런 쇼바나 그런 충격 완화 장치가 매우 미흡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운동하러 갈 때는 이 생활 자전거라든지 엠티비를 주로 이용을 합니다. 왜냐면 달리기 할 때는 어차피 이 강한 체력을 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자전거로 가야 몸이 더 잘 풀려요.
와우, 야우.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이 트럭은 뒤가 안 보이기 때문에 막 들이댑니다. 어, 어.
네, 통화를.
자, 감골 시민홀 감골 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동장에서 운동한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요즘 꽂힌 훈련이 있어서 여러분들 같이 하면 어떨까 하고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아, 저 붕어의 신, 저기 붕어빵집 겁나 맛있다기보다 배부른 집이죠. 붕어빵 하나가 웬만한 애기 얼굴만 하니까. 후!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잘 도착했네요. 저 약선 족발도 있네요. 저 족발집이 아는 저기 자덕 형님분이 하시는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족발입니다. 가격도 아주 착하고. 자, 붕어의 신. 와, 이거 운동 오늘 제대로 했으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바로 여기가 감골 도서관이라는 거예요. 왜 감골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자전거로 업힐 인터벌을 해도 되고요. 어, 뛰어서 등산로로 올라가도 되고, 어, 가볍게 운동하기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어, 벌써 숨이 차네요. 숨 넘어갑니다. 자, 올라갔고요. 어, 코로나 이제 조금 끝나서 도서관이 문을 열었네요. 자, 이제 한번 뛰어볼까요? 주차장에 차를 대야 되는데, 어, 잘, 네, 바로 여기입니다. 어, 자, 이제 한번 호흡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몸이 풀렸으니까 뛸 준비를 해야겠어요. 코스를 저는 이렇게 가볍게 출발해 가지고 저 계단 끝까지 올라가는 게 저의 코스예요. 아, 많은 분들 운동하고 있네요. 자, 일 세트 출발했습니다. 첫 세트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아주 좋아요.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아, 아. Let's do it.
약 팔십 퍼센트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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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종아리가 어디에 좋다고요? 제가 누차 방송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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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 파워를 위해서 출발! 더 세게, 더 빨리. 어, 어, 어. 아, 이제 종아리가 찌릿찌릿합니다. 몸이 좀 무거워졌네요. 어. 무릎도 아프고 발목도 아프고, 아픈 만큼 더 강해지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달리는 거고요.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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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흡이 이렇게 편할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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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쥐가 날 것 같아서 수분 섭취 좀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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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지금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 무게를 줄이고 최선의 힘을 쓰겠습니다. 아, 이 안까지 흠뻑 젖었네요. 아, 아, 그래도 아직 겨울이니까 나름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옷이 다 젖어버렸어요. 아, 자, 마지막이니만큼 온 힘을 다 쏟아붓겠습니다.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 어우, 여기 옷 어디 거야? 진짜 괜찮네. 아, 뭐야. 아, 가자. 이제 겨울도 다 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열정을 폭발하고 어, 자전거 좀 타고 오늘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The last, last week! 열정! 열정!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 또 아니면 도서관 뒷산에 이렇게 사람은 죽어서 무덤을 남기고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그러잖아요. 초심으로 돌아갈 때는 이 계단 뛰기만 한 게 없어요. 무조건 나이가 서른, 마흔, 심지어 오십이든 무조건 예전에 젊었을 때 어, 계단 뛰기 했던 생각이 무조건 나실 겁니다. 그냥 모든 운동선수는 겨울에 동계훈련으로 계단 뛰기. 첫 번째는 선행훈련입니다. 처음부터 강하게 치고 갑니다. 아, 브레이크. 어우, 좋아요. 어우, 좋아요. 근데 이 깊은 산골에 웬 휴지가 있는 걸까요? 아, 좀 음란한데요. 야시시합니다. 자, 이번엔 젖히기 훈련입니다. 적당한 속도로 가다가 중간에서 무섭게 올리겠습니다. 적당한 속도로 가다가 자, 여기서 무섭게 올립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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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제 마지막 한번. 자, 추입은 어, 최대한 부드럽게 페달링으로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마지막 삼분의 일 지점 무섭게 힘을 쓰겠습니다. 적당한 페달링으로 간 후에 자, 바로 유진서 무섭게. 어, 어, 끝. 어, 돌아가는 길도 한 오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나오니까 가는 길에 오르막이나 내리막 있으면 한 번씩 강하게 인터벌을 쳐주면 오늘 훈련량이 상당히 마음에 어, 듭니다. 예, 너무 무리하지 않고 컨디션 조절하면서 앞으로 다음에 혹시 열릴 시합에 대비하면서 어, 일상생활 즐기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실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가정에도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